자, 안녕, 오랜만이야.
네.
자, 오늘은 드디어 이거를 좀 언제 찍을까 생각했는데 우리 구독자분 가운데 백신을 맞아야 되는지 백신에 대해서 질문이 올라왔더라고.
음. 네.
그래서 아, 지금 이제 또 찍어야 되는 시기구나 생각하고 이걸 찍어 올리는 거야.
네.
근데 백신은 할 얘기가 내 많기도 하고 해서 3부작으로 올릴 거거든.
네.
그러니까 1부는 코로나는 언제 끝나는가, 2부는 그럼 백신은 맞아야 하는가, 3부는 뭐 이제 외전으로 해가지고 부록으로 해서 우리나라에 백신이 늦게 들어온 이유, 그 다음에 코로나가 걸려도 18세 이하 아니면 이렇게 청소년 청장년층은 걸려도 크게 문제가 없는 이유, 이거에 대해서 3부작으로 올릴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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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뭐 영화 보면 트릴로지 있지, 그것처럼 3부작으로 올릴 건데, 오늘은 첫 시간으로 코로나는 언제 끝나는가에 대해서 얘기해 줄 거야.
네. 네.
왜 이게 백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첫 번째로 나오냐면 상당히 밀접한 관계가 있고 그다음에 내가 너한테 했던 말 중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인데, 뭐 이걸 처음 보는 사람은 잘 모를 수도 있지만 우리가 안지 꽤 됐잖아.
네.
그렇다고 해서 네가 처음부터 나와 함께 그 앵키님의 길을 걸었던 건 아니잖아.
그쵸.
그지? 정확히 우리는 그냥 2019년까지는 그냥 형 동생으로 있었지.
네. 네.
그러고 있다가 갑자기 형이 변곡점이 온 다음에 너한테 얘기를 했었지. 너도 알다시피 내가 평소에 지금 있는 공간에서 거의 바깥을 안 나가잖아.
네.
근데 내가 나가는 경우가, 나가면 거의 해외를 가지. 그게 내 유일한 취미이고 즐거움이었으니까.
네, 그쵸.
그래서 한 1년에 한 4번 정도를 나갔던 것 같은데, 중요한 건 형이 2019년에 너한테 뭐라고 그랬냐면 내년부터는 형이 해외를 안 나갈 것 같다. 그러고 2020년을 말하는 거지.
네.
그리고 너도 형이 해외 얘기를 했으니까 너도 나가고 싶어가지고 계획을 세워놨었잖아.
네.
2020년 내 기억으로 3월인가 4월 달에 뭔가 나가려고 했었던 것 같아.
네. 네.
그지? 그때는 우리가 뭔가 친하긴 했지만 막 그 너희 친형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된 거니까 그때는 뭔가 개인적으로 연락하는 사이가 아니라서 내가 너희 친형한테 따로 얘기를 했었지.
네. 네. 네, 그쵸.
네가 해외를 나간다고 해서 내가 근데 앞으로 뭔가 큰 병이 생기고 그러니까 이번에 취소할 수 있으면 취소하도록 하라고 내가 얘기를 했었지.
네.
그래서 처음에는 너도 뭔가 믿기지 않았거나 뭔가 잘 이해가 안 됐을 거야.
네.
근데 결국에는 네 자의로 취소했건 타의로 취소했건 간에 그때 코로나가 시기에 맞춰가지고 터져가지고 네가 해외 거긴 안 나가게 됐지.
네. 네.
그러면서 내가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너한테 설명을 하면서 너도 이제 물론 나하고 친분도 있었지만 내 말이 그 사회 현상 곳곳에서 일어나는 걸 보고 나에 대한 뭔가 믿음이 생겼거나 앵키님에 대한 믿음이 생겨서 그 길을 가는 거지 지금.
네.
근데 이거는 뭐 내가 이 말을 하기 전에 뭔가 그 시청자분들한테 먼저 얘기를 하는 건데, 중요한 건 내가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처음에 뭐 코로나인지는 나도 몰랐지.
네.
이런 큰 병이 있을 거라는 얘기는 했지만 그 이름이 몰랐지. 근데 중요한 건 내가 너한테 말했을 때 코로나가 생겼을 때 너하고 같이 와가지고 나한테 와 어떻게 알았냐고 뭐 신기하다고 그런 표현을 했었는데, 내가 그때 너한테 했던 말이 뭐냐면 이 코로나는 보통 그때만 하더라도 막 뭐야 마스크 막 3,000원 5,000원 막 줄 서서 마스크 살 때였었잖아. 진짜 초반기에.
네, 네. 맞아요.
그때 막 건강적으로 사람들이 막 걱정하고 했을 때 내가 너한테 했던 말은 뭐냐면 코로나는 건강의 문제가 아니라 통제와 경제의 문제라고 그랬잖아.
네.
그렇지?
네.
그러면서 통제를 얘기하면서 내가 코로나는 백신이 나올 건데 이 백신을 맞지 않으면 내가 해외여행을 가지 않는다고 말했던 이유도 백신을 맞지 않으면 비행기를 탈 수도 없고 백신을 맞지 않으면 뭔가 공공기관이나 뭐 영화관이나 아니면 이런 데를 못 가는 세상이 앞으로 올 거라고 얘기했었잖아.
네. 네.
그때는 뭐 바로 믿었나? 그 말을?
그냥 그렇구나 하고.
그렇구나, 그지? 아 근데 뭐 설마 오겠어?
네.
아니면은 안 왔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겠지.
예, 예. 그렇죠.
근데 1차적으로 지금 내가 저번 영상에서도 아프가니스탄 그 영상을 찍을 때도 내가 세계 3차 대전은 물밑에서 지금 진행 중이라고 했었잖아.
네.
그리고 그 영상을 올리고 나서 이번 주에 보니까 지금 카불 그 공항에서 지금 폭탄 테러가 일어났지.
네, 맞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뭐라고 말해야 되냐면 그냥 거의 보통 사람들은 나무만 보거나 현상만 보는데 나는 그 큰 숲을 보고 얘기하는 거잖아.
네. 네, 네.
지금 보면 백신도 마찬가지지. 지금 어떻게 보면 코로나 검사나 아니면 백신을 안 맞으면 비행기 자체를 탈 수 없는 세상이 벌써 왔지. 내 말대로.
네.
그 다음에 이제 좀 있으면 우리나라는 아직 저기지만 내가 봤을 때 빠르면 3개월에서 6개월, 적어도 1년 안에 백신을 맞은 사람이 더 늘어날수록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들은 뭐 백화점이나 아니면 영화관 아니면 뭐 심지어는 뭐 음식점이나 아니면 뭐 도서관 이런 데도 못 가는 세상이 올 거야 분명히.
네.
그건 정해져 있어.
네.
그대로 그 엔키님께서 정해놓으신 대로 진행되고 있는데, 우리 오늘의 주제가 뭐였냐면 코로나는 언제 끝나는가였잖아.
네, 네.
그때 내가 왜 이 주제를 얘기를 하냐면 내가 너한테 명확하게 말을 한번 했고 그 다음에 이 영상을 비롯해서 사람들한테 얘기하지만 코로나는 정확히 말하면 일정 수의 사람들이 백신을 맞으면 끝날 거야.
네.
근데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백신을 맞아서 모든 사람이 집단 면역을 이뤄서 뭔가 코로나를 쫓아내서 끝난다는 게 아니라, 내가 얘기했잖아. 처음부터 나는 저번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우리는 보통 인과론이라 하면 원인이 있으면 그 다음에 결과가 따라온다고 생각을 하잖아.
네.
근데 내가 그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결과가 먼저고 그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원인이라는 걸 만든다고 했잖아.
네. 네.
그 얘기로 했으면 뭐냐면 바꿔서 치환해서 얘기하면 보통 사람들은 코로나가 생겨서 마스크를 쓰고 그 다음에 사회적 거리를 두기를 하고 백신을 맞는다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코로나는 원인 때문에 그 결과들을 나온다고 생각한단 말이야.
네.
근데 내가 누누이 말하지만 반대라고 그랬지.
네.
마스크를 쓰고 거리두기를 하고 궁극적으로는 백신을 맞는 이유는, 그러니까 코로나가 생긴 이유는 이걸 맞추기 위해서야.
네.
백신을 맞추기 위해서라고.
네.
내가 얘기했었잖아. 저번 영상에서도 뭐 계속 저번 영상을 얘기하는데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앞에 영상을 보시면 이해가 편할 텐데, 내가 코로나와 가스라이팅의 그 상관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했잖아.
네. 네. 네.
그것처럼 이 코로나라는 걸 가스라이팅을 해서 결국은 가스라이팅이 뭐라고 그랬지? 내가 원하는 바대로 상대를 조종하는 거라고 그랬지.
네. 네.
이 백신을 맞추기 위한 다 시나리오라고 할 수 있거든. 영화로 보면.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 모든 사태가 백신을 맞추기 위해서야.
네.
그렇기 때문에 일정 수의 사람들이 백신을 맞아야 끝나. 근데 그 일정 수의 사람이 뭐냐면, 내가 마지막 때는 지금 인구에 얼마 정도 살아남는다고 그랬지?
10%?
10% 미만이라고 그랬지.
네.
그러니까 고로 얘기하면 적어도 8, 90%의 사람이 맞아야 이 코로나가 끝날 거야.
네.
오늘의 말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코로나 때문에 백신을 맞는 게 아니라 백신을 맞추기 위해서 코로나가 생긴 거고, 그 다음에 그 맞추려고 하는 사람의 수가 충만하게 차면 코로나는 어느 정도 안정이 될 거야.
네.
근데 중요한 건 이 코로나가 안정이 되면 내가 또 새로운 경제 대공황이라는 뭔가 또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간다고 그랬지.
네.
그리고 오늘 이 일부 영상은 뭘로 마무리할 거냐면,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이라는 4대 복음서 중에 첫 번째인데, 마태복음 7장 13절이랑 14절에 보면 무슨 말이 나오냐면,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이끄는 문은 넓고 길도 널찍하여 그리로 들어가는 자들이 많다. 생명으로 이끄는 문은 얼마나 좁고 또 그 길은 얼마나 비좁은지 그리로 찾아드는 이들이 적다. 이렇게 써있지.
네.
이게 바로 그 얘기를 하는 거야.
네.
여기 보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는 건, 좁은 문이라는 건 뭐야? 사람이 많아 적어? 사람이 적지.
네.
그 다음에 넓은 문은 사람이 많지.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좁은 문은 백신을 내가 한 8, 90% 이상 맞는다고 했잖아.
네.
그러면 백신 맞은 사람이 좁은 문으로 간 사람이겠어? 넓은 길로 간 사람이겠어?
넓은.
그래, 넓은 문으로 간 사람이겠지. 좁은 문으로 간 사람은 백신 안 맞은 사람이겠지.
네.
물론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 내가 누누이 말하지만 내가 이 채널명을 마아케루라고 지은 이유도 목소리에 거짓이 없는 자라는 뜻이라고 했잖아.
네.
내 말은 거짓이 없고 나는 사실만 말하는 거야.
네.
근데 이 영상을 보는 분들도 본인이 판단을 하겠지만 내 말이 틀리지 않고 내 말이 곧 증명이 될 거라는 걸 염두에 두고 보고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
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보자.
네.